자, 제가 모건 르페이 어, 지난번 성능 평가할 때는 육십오 위였는데 지금 이백십팔 위네요. 자, 제가 이 모건 르페이로 십이 다시 팔 오딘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능력치가 물리공격력 칠천사백이십오, 에너지 공격력 만 사천팔백삼십삼, 공격속도 백이십오 점 팔칠, 치명타율 오십삼 점 일육, 치명타 피해율 백사십오 점 칠칠, 방어무시 사십사 점 오이, 쿨타임은 사십구 점 육팔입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우르 세팅 다 되어 있고요. 다 세팅 했었죠. 근데, 어, 생명력과 그 다음에 회복률 위주로 약간 좀 생존, 생존력을 좀 올려주는 그런 세팅을 했었습니다. 어, 원래 이렇게 세팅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우르가 부족해서, 예, 있는 우르로 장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요. 어쨌든, 어, 자체 회복 능력이 있으니까 좀 생명력과 회복률을 올려서 좀 생존력을 올려, 올리는 그런 세팅을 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스킬은 다 올라갔고요. 이서 세팅은 분노한 헐크의 힘, 그 다음에 특수장비는 독피해 상승 삼십오 점 오 퍼센트에 백팔십 퍼센트 되갑 특수장비를 쓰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된, 어, 모건 르페이로 십이 다시 팔 오딘을 한번 잡아볼 텐데, 어, 제가 오딘을 도전을 하는 이유는, 어, 똑같은 영웅들로 봤을 때, 예를 들면은, 어, 샤론 로저스는 오딘을 얼마나, 얼마만큼 빨리 잡는데 이 모건 르페이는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리느냐. 그러니까 영웅, 어떤 영웅과 어떤 영웅을 비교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이렇게 오딘을 도전을 해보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준을 딱 여러분들이 세우시면 돼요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, 아, 모건 르페이는 오딘을 잡는데 이렇게 쉽게 잡구나, 또는 이렇게 어렵게 잡구나. 근데 어, 뭐 데드풀은 오, 오딘을 뭐 한 오 초 만에 잡아버린다. 그러면 어느 정도의 성능 차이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, 어, 한번 보고 느껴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거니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딘은 가능할까? 자, 오딘은, 오딘이 약간 좀 맷집도 좋고 또 이 상태 이상에 안 걸리는 또 그런 영웅인데, 한번 어느 정도인지 오딘은 잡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되갑이 아까워요. 얘한테는. 되갑 특수 장비 바로 빼버릴 겁니다. 바로 빼고, 어, 초월이나 아니면 그냥 무적 특수 장비로 저는 할 생각입니다. 네, 되갑 아까워요. 너한테는 너무 과분해.
와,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나. 한 놈 죽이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려. 이 독공격이라서 그러나? 독공격이 좀 잘 못 만든 것 같아. 독공격이 우리가 적에게 당할 때는 겁나게 짜증나는데 이게 우리가 독공격을 쓰니까 별로 약해 보여요. 자, 일단 쿨타임 좀 만들어 놓고, 자, 오딘 한번 잡아볼게요. 오딘. 어휴, 무서워라. 자, 정신지배 걸렸다. 어휴, 무서워라. 자, 되갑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오딘이 피가 안 깎여요. 하, 진짜 너무 오래 걸린다 진짜. 와, 어렵다 어려워. 자, 이번 스킬이 회복이죠. 이렇게 회복. 에너지 좀 많이 안 차네. <laughs> 자, 지금 에너지 회복해볼게요. 이번 스킬 이천밖에 안 차. 어? 이천밖에 안 찬다고. 내가 그렇게 우르르 증폭까지 해서 생명력하고 내가, 응? 회복률을 그렇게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이천밖에 안 올라가. 피가. 뭐야. 정말 좋을 줄 알았는데 좋기는 개뿔 진짜. 야, 오딘, 오딘을 이렇게 어렵게 잡냐. 아니, 어려운 건 아닌데, 어려운 건 아니, 어려운 게 아니라 너무 오래 걸려요.
와, 진짜 오딘 하나 잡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. 어우, 짜증나. 꺼버리고 싶어. 지겨워. 이렇습니다. 아, 정말 추천해주기 싫다. 삼 분이나 걸려. 와, 감사합니다.